성령 충만한 사람은 천국이 충만한 사람입니다. 천국이 충만하다 이 말은 구원의 확신이 분명하다라고 하는 거예요. 구원의 확신이 분명하다 이 말은 나는 지금 당장 죽어도 하나님 품에, 천국에, 하나님 나라에 갑니다. 성령이 소멸되면 천국에 대한 확신, 구원의 확신, 나는 지금 죽으면 천국 갈까 못 갈까? 가봐야 알지. 내가 어떻게 알아? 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 성령이 오셔서 죄사함 받고 의롭게 돼서 구원의 확신을 갖게 해주면 나는 지금 죽어도 천국 갑니다. 이런 확신을 갖게 된다고 사도행전 칠 장 오십오 절부터 오십구 절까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므로 성령 충만은 방언하고 예언하고 환상을 보고 입신하고 막 넘어지고 쓰러지고 이상한 현상이 일어난 것이 또 율법을 지키는 그런 행위가 성령 충만이 아니라 구원의 확신이 성령 충만이다 라고 성경에다가 성령 충만한 사람의 모델로 스데반을 딱 설정해 놨습니다. 이렇게 말하죠. 스데반이 뭐가 충만하여? 성령이 충만하여 그 누구도 반박하지 못하도록, 그 누구도 어떤 논리를 제시하지 못하도록 성령이 충만하여. 보세요. 어, 오십구 절에 저희가 돌로 스데반을 치니 스데반이 부르짖어 마지막 죽은 운명 직전에 주 예수여 내 영혼을 받으소서. 지금 죽어도 나는 주님 품 안에 들어갑니다 라고 구원 확신이 가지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내 자신의 신앙을 분별할 수 있고 상대방의 신앙을 분별할 수 있고 한국 교회를 분별할 수 있고 세계 교회를 분별할 수 있는 거예요. 나는 구원받은지 알지도 못하고 하나님 안 하는 거 가봐야 알고 회개하지 않으면 구원이 취소되고 성령이 없거나 소멸되거나 하나님이 한 번도 이 사람 만나준 적이 없거나. 오늘 본문이 그죠? 하도 성령 충만은 방언이다, 예언이다, 환상이다, 회개다, 뭐 입신이다, 은사를 체험하는 것이다 라고들 말하는 게 거기다 딱 써놨어. 성령 충만은 구원의 확신이다 딱 써놨어. 만약에 저와 여러분들이 복음을 듣고 죄 사함 받고 구원의 확신을 갖고 난 지금 죽어도 천국 갑니다라고 스데반처럼 이런 고백을 하고 있다면, 이런 믿음이 있다면 여러분들은 성령 충만한 사람이에요. 만약에 이런 확신이 없고 교회를 다니고 있다면 성령이 소멸됐거나 안 충만한 사람입니다. 어떠세요? 여러분 성령 충만하십니까?
그럼 뭐가 있어야 돼요? 구원의 확신이. 두 번째, 성령이 충만한 사람은 오늘 스데반의 신앙의 모델을 통해서 칠 장 오십오 절 오십육 절 이렇게 말합니다. 시선이 주님께만 고정된 사람. 사람에게 고정되고 사건에게 고정되고 세상에 고정되고 물질에 고정된 게 아니고 나를 힘들게 하고 나에게 시험을 주고 나에게 고통을 주는 사람에게 고정된 게 아니고 생사화복의 주관자가 되신 전능하신 주님께 시선이 딱 고정된 사람은 성령 충만한 사람이라고 이런 말이에요. 스데반이 성령이 충만하여 오십육 절에 하늘 우러러 주목하여 하나님의 영광과 및 예수께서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보고 말하되 보라 하늘이 열리고 이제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보노라 하며 시선이 주님께, 시선이 하나님께 딱 고정된 사람. 성령이 소멸되면 사람에게 고정되고 사건에게 고정되고 세상에 고정되고 물질에 고정되고 어떤 현상과 환경에 고정이 돼서 늘 괴롭고 고통스럽고 시험들었어요. 이 사람은 성령이 충만한 게 아니고 성령이 없거나 성령이 소멸된 불신자나 마찬가지게 됐죠. 그러나 교회 다니고 신앙생활하고 구원받은 사람이라면 뭐 성령이 없는 것이 아니라 성령이 약해졌다, 소멸됐다 말은 사라졌다는 얘기 아니고 약해졌다. 뭐가 약해졌냐? 구원의 확신이. 그리고 시선이 하나님께 고정된 것이 약해졌다라고 할 때가 바로 성령이 소멸됐다 그 말이에요. 사라지는 것과 소멸된 것, 강한 것과 약해진 것은 달라요. 여러분들이 어떤 사건을 만났을 때, 여러 가지 핍박과 고난과 시련과 역경을 만났을 때 여러분의 시선이 주님은 뭐라고 하실까? 주님의 관심을 갖고 주님께 고정이 됐다면 여러분 성령 충만한 사람입니다. 근데 어떤 사건, 환경을, 어려움을, 핍박을 만났는데 하나님께 시선이 고정이 안 돼. 사람에게, 사건에, 환경에, 땅에 고정됐다. 그럼 성령이 소멸된 사람이에요. 어떠세요? 여러 가지 삶의 어려움 당하고 핍박을 당하거나 고난을 당할 때 여러분 시선, 주님이 뭐라고 하실까? 주님에게 관심을 갖고 주님께 귀를 기울이고 있다면 여러분이 성령 충만하지만 그렇지 않고 환경에 매여 있다면 성령이 소멸된 사람입니다. 여러분이 스스로 자기 자신의 신앙을 살피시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 성령 충만한 사람은 관용하는 능력을 가진 사람입니다. 관용하는 능력이 성령 충만이라고 오늘 사도행전 칠 장 육십 절 이렇게 말합니다. 무릎을 꿇고 크게 불러 가로되 주여 이 죄를 저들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우리는 어떤 사건, 어떤 환경, 어떤 문제가 있더라도 핑계를 대면 안 됩니다. 아, 성령 충만한 사람은 자기를 돌로 쳐서 죽이는, 나에게 힘들고 나에게 고통을 주고 나에게 핍박을 주고 나에게 어려움을 주고 나를 누명 씌우고 나에게 사기를 친 그 사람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을 주님께서 용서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이걸 관용하는 능력이 성령에 충만합니다. 성령에 소멸되면 주여 원수의 목전에서 상을 베풀어 주옵소서, 나의 원한을 갚아 주옵소서. 이 성령이 소멸된 사람이어서 그런 거예요. 어떠세요? 여러분 힘들게 하고 고통을 주는 사람을 위하여 관용하는 능력이 있습니까? 아니면 주여 원수를 갚아 주옵소서. 막 원한 감정이 막 마음에 쌓입니까? 그럼 성령이 소멸된 거예요. 어렵게 신앙생활을 하는 게 아니에요. 자기 자신을 살피면 돼요. 아, 이런 상태구나. 네 번째, 복음을 담대히 전한 사람입니다. 성령 충만한 사람은 사람에게 관심 있는 것이 아니라 사람 속에 있는 영혼에 관심이 있습니다. 그 영혼이 천국 가느냐 지옥 가느냐 여기에 대한 관심을 갖습니다. 그래서 복음을 전해서 영혼을 구령하는 사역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성령 충만한 사람이에요. 근데 나는 복음을 전하는데 영혼 구령하는데 관심이 없어. 그럼 성령이 소멸된 거예요. 나는 교회 혼자 왔다 갔다 해. 그럼 성령 소멸된 거예요. 나는 영혼들에게 복음 전하고 그 영혼들을 구원받아서 하나님 품으로 가고 지옥에서 해방시키는 그 사역을 해야겠다. 그럼 성령 충만한 거예요. 아우, 뜨거워요. 안 뜨거워요. 차가워요. 아무 관계없어요. 지금 복음을 전하고 있다면 충만한 거야. 근데 너무너무 뜨거워. 그래서 복음 안 전해. 안 충만한 거예요. 막 기절하고 넘어지고 자빠지고, 아, 보인다 보인다. 그리고 막 가슴이 터져나올 정도로 불을 받았어. 근데 복음 전하거나 영혼에 관심이 없어. 성령? 없는 거예요. 그냥 미친 거예요. 그냥 무당짓거리 하는 거예요. 어떠세요? 여러분 성령 충만하십니까? 아니면 성령 소멸됐다고 하십니까? 아무 말도 하고 싶지 않아요. 왜? 복음 전하지 않고 그냥 살다가 왔으니까. 하나님을 속이고 성경을 속이고 신앙을 속이고 그렇게 못하도록 돼 있어요. 일 더하기 일, 이! 딱! 명제가, 진리가 딱! 성경에 기록해놨어요. 오늘 뭐라고 하는지 아세요? 오십일 절 오십이 절에 목이 곱고 마음과 귀에 할례를 받지 못한 사람들 너희가 항상 성령을 거스려 너희 조상과 같이 너희도 하는 도 너희 조상들 선지자 중에 누구를 핍박지 아니하였느냐. 의인이 오시리라 예고한 자들을 저희가 죽였고 이제 너희는 그 의인을 잡아준 자요 살리는 마지막 죽음에서 설교하고 죽었어. 마지막 죽음에서 복음 전하면서 갔어. 아, 성령 충만한 사람은 복음 전하는 사람이구나. 여러분이 뜨겁던가 차갑던가 전혀 관계없이 복음 전하고 있다면 성령 충만한 사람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자기 자신을 살펴봐야지. 그냥 무조건 믿어요. 그냥 교회 다니는, 아니 그냥 하나님만 이렇게 하면 지옥 가는 거예요. 다섯 번째, 감사가 넘치는 사람이에요. 성령이 소멸되면 제일 먼저 사라진 게 감사와 기쁨이 없어요. 고린도전서 이 장 십이 절 말씀 보면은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예수 이름으로 성령을 보내주신 것은 은혜로 주신 것을 깨닫고 감사하게 하렴이라. 그러니까 받은 은혜가 너무 큰 거야. 그러니까 늘 감사가 나온다는 거예요. 아, 성령 받은 사람은 감사, 아, 성령이 소멸되면 원망과 불평이 있구나. 아, 나는, 나는 모두 범사에 나는 원망하고 나는 범사에 불평하고 난 범사가 그냥 범상치가 않아. 그럼 성령이 없거나 소멸됐거나. 어떠세요? 모든 범사에 늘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것을 생각할 때마다 감사가 넘치십니까? 그럼 성령 충만한 거예요. 나는 영적인 부분이든 육신적인 환경적인 부분이든 나는 감사가 없는데요. 성령이 없거나 소멸됐거나. 여섯 번째, 기쁨이 충만한 사람이에요. 사도행전 십삼 장 오십이 절에 제자들은 기쁨과 성령이 충만하니라. 성령 충만은 기쁨이 충만이에요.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 뜻이니라. 기뻐하라. 기뻐할 수 없는 상황이 왔을 때 기뻐하는 것이 진짜 기쁨이에요. 기뻐할 수 있는 모든 조건이 주어졌어. 그렇다고 해서 성령 없는 사람이 기뻐할 수 없어요. 그런데 그런 상황에도 기뻐하는 것이 성경적 기쁨입니다. 성령 충만은 이러한 역사가 있을 때 성령 충만이 성경에 딱 명명백백하게 진리로 딱 기록해놨어요. 어떠세요? 성령 충만한 상태입니까? 성령이 없는 상태입니까? 성령이 소멸된 상태입니까? 성령 충만은 이런 것이다 써놨어요.